어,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되면 보통 간절히 기도합니다. 근데 그런 기도가 나중에 어떻게 바뀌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완전히 망하는 때입니다. 바닥에 가는 거죠. 망하기 전에는 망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냥 조바심에서 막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죠. 근데 일단 다 망했어요. 끝이 나버렸어요. 그럼 기도가 이제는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주님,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죽습니까? 내가? 어떡합니까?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내 힘이 빠집니다. 그래서 내 고집이 사라집니다. 그때는 오히려 주의 인도를 구하지요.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오히려 기도가 넓어지고 더 깊어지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다 내려놓습니다. 끝입니다. 주님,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근본적인 기도를, 그리고 하나님께 의탁하는 기도가 새롭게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함락이 뭡니까? 망한 거예요. 적에 의해서 성이 다 무너지고 폐허가 돼버린 것입니다. 한 나라가 쫄딱 망한 것입니다. 근데 그게 구원의 출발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함락이 어떤 겁니까? 일반적인 그렇겠죠. 경제적으로 완전히 바닥이 됐습니다. 소생의 기미가 안 보입니다. 건강이 무너집니다. 인간관계가 다 깨어집니다. 이런 여토한 우리의 삶 속에서 함락의 소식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냥 바닥입니다. 끝입니다. 모든 것이 다 무너진 것 같은 그러한 일들이 바로 함락의 소식이 되는 거죠. 헤어날 길이 보이지 않고 길이 없습니다. 깜깜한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될 때에. 그런데 이 함락의 소식이 우리에게 구원의 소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그래 됩니까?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오면 됩니다. 말씀 앞에 나오면 여러분 거기서 새로운 구원의 길들이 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많이 잡혀갔어요. 적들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가지고 이방 땅에 왔으니까 이 사람들은 실패다. 이 사람은 벌받은 사람들이다. 이 사람은 어? 다 끝났다. 근데 그 당시 포로로가 되지 않고 이스라엘 땅에 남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좀 더 잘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포로가 되지 않고 여기 남아있으니까 자기는 더 훌륭하다는 거예요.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오히려 포로돼서 망해서 잡혀와 이방 땅에서 절망 중에 있는 그들이 오히려 주인공이라고 하십니다. 왜요? 그들이 바벨론에서 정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인생의 바닥에서, 끝에서. 그 당시 포로라면 지금 그처럼 우리가 뭐, 어, 철장 속에 갇히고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포로가 되면 거기는 완전 노예 생활을 하는 겁니다. 인간 취급 못 받습니다. 그런 바벨론 땅에서 이들이 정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고 무엇이 문제인가를 생각하게 되고 거기서 또 강화가 됩니다. 다시 그 마음 가운데 올바른 주님을 향한 삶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강화가 되고 그리고 성화가 되어집니다. 생각이 새로워지는 거죠. 마음이 달라지는 겁니다. 무엇이 문제일까? 돌이키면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회개하는 역사들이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듣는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은 다시 시작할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으면 그건 진짜 망한 게 아니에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하나님은 망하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살리는 것입니다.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이것을 알아야 해요. 이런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 고기를 제일 많이 먹고 사는, 그리고 채소를 거의 먹지 않는 나라가 있답니다. 바로 몽골이래요. 근데 그 몽골에 어느 대장암 전문 의사가 나름 어디에 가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나라가 될까 서치하다가 이런 나라를 보고 거기 가서 이제 개업을 해서 돈을 벌겠다고 했답니다. 근데 가서 개업을 했는데 사람이 없어. 고기만 먹고 채소도 안 먹는데 아니 대장암 환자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아주, 아주 오래전 이야기 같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그 당시에 평균 연령이 한 오십 세가 됐대요. 그 이상 왔다 갔다. 왜냐니까 대장암 걸릴 나이가 아니래요. <laughs> 대장암이 좀 더 나이가 들어서 좀 이렇게 병이 오는데 뭐 그 전에 다 죽어버리니까 <laughs> 음, 환자가 없는 거죠.
좀 아이러니한 웃긴 이야기 같습니다만은 여러분, 오늘 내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고 있다. 내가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고난 중에 말씀을 듣는다. 이건 기회입니다. 이것은 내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뜻이죠. 완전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생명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 예수를 믿은 스님이 있어요. 성경을 칠십 번 읽고 이 범어사 출신의 이명식 스님입니다. 근데 그분은 부산대에서 불교 교리를 가르치던 분이에요. 스님이셨죠. 근데 한 번은 그 법당 앞에 이 탑을 돌던 두 명의 여대생의 대화를 어떻게 듣게 되었어요. 그때 이제 그 여대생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친구 따라 교회를 갔다, 내가. 근데 목사님이 불교는 아무리 수행, 고행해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 못한다더라. 불교는 일종의 허무주의 철학사상이다. 거기는 구원의 문제도 없고 영생도 없다. 뭐 이런 식 이야기를 하면서 중얼거리면서 탑을 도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이명식 스님이 열받은 거예요. 뭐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주지 스님의 허락을 받아가지고 성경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 성경 읽어서 내가 이걸 박살내겠다. 이래가지고 따로 암자에서 몇 년을 지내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연구를 했대요. 공격을 하려고. 뭐가 문제인가 기독교에 대해서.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변화된 거예요. 말이 칠십 번이지 그게 칠십 번이 쉽습니까? 근데 그렇게 몇 년을 암자에서 성경을 읽고 연구하면서 결국은 그분이 회심한 거예요. 그래서 절에서 내려와서 교회 도움들로 신학교도 가고, 그리고 비구니 한 세 명을, 그리고 이십 대 스님을 여럿이 전도하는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앞에 서면 변화됩니다. 어떤 상태에 있더라도 말씀 앞에 서면 그는 변화의 기회가 있고 변화의 역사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건지시고 고치실 때에 말씀을 보내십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에 보니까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위험한 그 상황, 위경에서 우리를 건지신다는 거예요. 살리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갑시다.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위경이 있을지라도 오늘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그 안에 결국은 그거예요. 너희들이 회개해야 된다. 너희들이 변해야 된다. 그런 거예요. 오늘 내가 변하면 살 길이 열립니다. 내가 변하는 거예요. 내가. 문제는 누가 아니라 내가 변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사람들이 목적과 가치를 잘못 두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내 욕심이 목적이 되었을 때에 우리의 신앙은 왜곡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지요. 나는 그분의 것입니다. 기본입니다. 이게 디폴트 값입니다. 내 생명, 나의 모든 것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근데 내 시간, 내 인생, 내 직업, 내 재산을 주장합니다. 이건 잘못된 거죠. 내 것을 그대로 있다. 내 것을 잘 유지하거나 더 많게 할 때에, 그것을 위해 필요할 때 하나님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더 잘 되게 해달라고, 이 일들이 성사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신앙이 왜곡된 것이죠. 그러면 신앙은 여전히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올바른 믿음이 아니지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해군 사령관이 높죠. 그가 탄 배가 있습니다. 비바람이 엄청 몰아치는 그 상황 속에서 배를 타고 가다가 앞에 배가 나타납니다. 불빛이 왔다 갔다 합니다. 완전히 뭐 몇 미터 앞도 안 보이는 그런 폭풍우와 비바람이 몰아치는 상황 속에서 스피커로 말을 합니다. 앞배를 향해 귀관의 배를 방향을 바꾸라. 배의 방향을 바꾸라는 겁니다. 내가 가니까 길을 비키라는 거예요. 근데 옆에 배에서 이야기가 들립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배의 방향을 사령관님이 돌리셔야 합니다. 저기는 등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길을 비키라. 여러분, 누가 비켜야 합니까? 등대는 꼼짝없이 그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내가 비켜야죠.
어떻게 등대가 비킵니까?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나는 맞고 주님이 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지요. 하나님이 옳고 내가 틀린 것입니다. 마귀의 세계관, 인본주의 세계관은 사람이 중심이에요. 내가 옳고 내가 기준이라는 겁니다. 내 중심이에요. 그게 아니지요. 진정한 신앙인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선한 목자이시요 나의 좋으신 하늘 아버지임을 믿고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신앙의 기본적인 고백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거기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구원이 뭡니까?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원래 목적대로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려고 그분이 우리를 건지시는 겁니다. 그 구원의 소식을 우리가 듣고 손을 내밀고 그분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신앙의 반응인 것이죠. 내가 방향을 바꾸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새로운 항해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함락의 소식, 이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소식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끝난 것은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좋으신 분입니다. 그분 앞에 나아가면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내가 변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정말 소중하다고. 오늘 우리의 소중한 나이고 소중한 생명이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정말 아름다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으며 정말 아름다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내가 변화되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바뀌어요. 얼마 전부터 그 최강야구라는 그 연, 어, 프로그램을 봤습니다. 예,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어, 프로에서 아주 훌륭한 성적을 거둔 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은퇴 후에 다시 팀을 만들어서 하는 경기. 예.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감독으로 김성근 감독이 오셨더라고요. 그분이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말은 들었는데 제가 잘 몰랐는데 아주 뭐 경력 있는 분이더라고요. 예, 그분이 아주 멋있는 인생을 살았어요. 야구인으로서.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어떤 이제 조언들을 하는 거예요. 예, 말들을 하면서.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 정말 멋진 인생을 살려면 남 탓하지 마라. 남 탓하지 마라. 자기가 자기 길을 가는 거다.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남 탓하는 사람들은 변화를 받을 수가 없대. 새로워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야구인으로서 성장하지 않는 겁니다. 실력도 쌓아지지 않고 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남 탓하면. 원인이 거기 있으니까 그걸 내가 바꿀 수 없잖아요. 남 탓하지 않고 자기가 변화되고 자기가 성장하고 자기가 훈련하고 자기가 노력해서 어? 그 길을 가는 거라. 그럼 성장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변한다는 것, 이것은 내 인생이 내가 책임지고 살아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내 인생의 귀함과 소중함과 나의 가치를 알고 내 인생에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생각의 틀이, 사고의 틀이, 생활의 습관들이 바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도움을 구할 때 주님은 우리를 도와주셔서 바꿀 수 있도록 하십니다. 바꾸는 건 여러분 자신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겟세마네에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하십니다. 겟세마네 기도. 너무 간절하고 치열한 기도를 드립니다. 인류의 생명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버려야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어둠의 적들과 악마들과의 싸움과 치열한 전투 같은 기도를 드릴 때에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다 그랬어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던지 격렬한 기도를 드린 겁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하늘에서 천사가 와서 예수님의 기도를 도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올바른 방향으로, 올바른 뜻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고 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에너지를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거죠. 오늘 내가 변해야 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 잘못된 행동, 잘못된 습관, 잘못된 가치관, 잘못된 고집 다 바뀌어야 합니다. 바뀌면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에스겔에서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의 함락이 오히려 그것이 끝이 아니라 진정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변하고 내가 고쳐지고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끝이고 길이 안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새로운 미래의 길이 열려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길을 오직 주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그분께 나아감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 낙이 없고 끝이고 이것이 전부이가 생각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우리가 바뀌어야 됨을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인도하소서, 가르쳐 주소서. 바뀌고 새롭게 되어 주께서 예비하신 우리를 기다리는 미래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사 하나님 아버지, 모두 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인도하심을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